이게 이벳필드라고?
그치? 나는 솔직히 이거 엔비에이인 줄 알았거든.
이게 어떻게 이벳필드야? 예.
이걸 보고서 안을 보면은 어?
<laughs>
왜? 자, <laughs> 오늘은 <laughs> 오랜만에 찾아온 윤담백씨 모셨습니다.
자, 예. 반갑습니다.
정장을 이렇게 입고 찍을 수밖에 없는 이유는 래퍼 디플로우 형님의 결혼식을 갔다 와서 바로 촬영을 하고 있는 거고, 마침 컨텐츠가 앞에 이제 모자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벳필드, 이벳필드라는 브랜드에 대한 리뷰를 하기 위해서 어쩌다 보니까 딱 정장 입었을 때 딱 이벳필드가 뭔가 정장에도 어울리는 그런 모자다.
예. 네. 음. 그쵸. 예. 예.
사실 정장에 어울리는 모자들이 흔치 않습니다. 아무리 고민해봐도 이벳필드만한 브랜드는 없다. 오늘은 이벳필드 특집입니다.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 브랜드인데 시애틀에서 시작한, 아, 시애틀.
음. 세르.
시애틀에서 팔십팔 년에 시작한 브랜드인데 뉴에라 같은 브랜드랑 비교를 해보면 엄청 늦게 시작한 거지.
캡플렉스. 어, 되게 오래됐네요. 그쵸.
뉴에라는 천구백이십 년, 스타터는 칠십일 년, 상당히 늦게 시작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덴티티가 굉장히 명확한 브랜드다.
어.
지금 우리나라에서 배럴즈라는 곳에서 이벳필드를 수입을 하고 라이센스를 활용해서 모자를 만드는 라이센스 브랜드로서의 전개 방향과 오리지널을 어떤 식으로 다르게 진행을 하고 있으며 핏의 특징, 소재의 특징을 좀 말씀드리고자 이렇게 윤담백 씨를 모셨습니다.
음. 음. 라이센스. 음.
웹사이트를 들어가 보면은 Made in 유에스에이 라인이 따로 있어.
네. 아, 우리나라에서 하는 그 이벳필드 브랜드에서도요?
음. 어. 수입을 해서 실질적으로 운영을 같이 하고는 있는데 그 비율이 라이센스를 받아서 제작하는 게 훨씬 파이가 크다고 볼 수 있는데, 이 앞에 있는 오리지널 라인들과 요쪽 요 라인들이 이제 전부 다 라이센스로 진행하는 거다.
음. 예.
이벳필드 라이센스 진행, 요건 Made in 유에스에이 제품입니다.
예.
이벳필드의 특징은 첫 번째로 오리지널이라고 따졌을 때 Made in 유에스에이다.
예.
Made in 유에스에이입니다. 사실 슈프림 캠프 캡 이런 모자들이 원래는 Made in 유에스에이였는데 요즘에는 이제 Made in 유에스에이에서 벗어나고 있지.
예. 맞아요. Made in China. China로 나오죠, 요즘엔.
<laughs> 그게 상당히 우리한테는 불쾌한 일이긴 한데 그 Made in 유에스에이에서 만드는 모자들이 굉장히 흔치 않습니다.
예. 예. 음.
그 와중에 이제 Made in 유에스에이를 고수하고 있고 이벳필드의 오리지널 라인들은. 그리고 특징은 요 초록색 챙.
아, 이게 너무 좋아요.
어, 이게 클래식의 원조라고 볼 수 있는.
예. 이게 진짜 너무 좋아요. 이것 때문에 이벳필드 매력이 거의 나는 거의 구십 퍼센트다 이렇게 얘기를 해도.
그렇지. 그, 다 동일하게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벳필드가 지향하는 브랜드의 방향은 뭐냐면 originality 그리고 헤리티지의 감성을 음, 그것을 완벽하게 복각한다라는 취지로 만들고 있기 때문에 모자 핏도 완전히 무너지는 핏입니다.
예, 예. 음, 헤리티지. 음, 맞아요. 너드한 감성?
쭈글쭈글한데 정돈된 볼 캡을 딱 썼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이 커브 자체도 얘네들처럼 확 꺾여 있는 게 아니라 굉장히 완만한 커브를 그리는 게 특징이라서 특히 이제 얼굴이 좀 통통하고 둥근 얼굴형에는 굉장히 적합한.
예. 예. 어, 제가 좀 약간 둥근 얼굴형인데, 예, <laughs> 요즘에 더 둥그러졌는데 제가 이거는 딱 지금 그레이톤 슈트에도 그냥 딱 잘 맞을 것 같아요.
근데 요즘에 더 둥글어졌네. <laughs> 음. 그러니까 봉태규 씨나 김기방 씨 같은 분들이, 이동휘 요런 분들이 딱 이렇게 스타일링을 너무 캐주얼하지 않게 차려입은 듯한 느낌으로 요런 모자들을 쓰는데, 그냥 이거는 우리 어딜 가나 볼 수 있을 법한 어, 오리지널 감성을 많이 가져오지 않았다.
예. 음, 맞아요. 이동희 이런 분들. 음. 솔직히 아예 다른 브랜드 같아. 예. 아니요, 아예 안 가져왔어요. <laughs> 진짜로. 그냥 아예 다른 모자. 아니, 근데 이렇게 그 originality를 아예 무너뜨리고 그냥 새로운 브랜드처럼 만들려면은 굳이 라이선스를 따온 이유는 무언가?
내가 볼 때는 이 로고를 쓰고 싶다. 엔와이라는 로고를 쓰고 싶다.
아,
그리고 이벳필드라는 그 단어 자체가 이제 경기장 이름이야.
예. 아,
브루클린 다저스의 최초의 야구 경기장이 그게 이제 이벳필드다.
음, 아, 너무 이뻐요, 이거.
엔와이가 요 엔와이 말고도 요거 말고도 엔와이가 되게 뭉툭하게 엔와이라고 되어 있는 게 있습니다.
예.
그 모자의 엔와이는 양키즈가 아니다.
아,
그러니까 니그로 리그라고 해가지고 모든 선수들이 흑인이야.
네.
팀의 로고가 엔와이 양키즈의 시초같이 느껴지는 그런 로고가 있는데, 그 로고가 삼십오 년도에 처음 만들어져서 지금까지 이벳필드에서만 볼 수 있는 그런 로고고, 그때 당시에 사진을 보면은 모든 사람들이 모자를 요런 핏을 쓰고 있다.
음, 아,
지금 쓰고 있는 이렇게 다 무너지고 둥글둥글하고, 그땐 기술력이 부족해서 이렇게 만들었을 수도 있는데 대신에 핸드메이드의 느낌이 강하지.
음,
옛날에 쓸 수 있었던 소재가 한정적이었는지 모르겠지만 플란넬과 이 사틴, 쌍침 테이프도 사틴으로 되어 있고 칠과 사분의 일, 이거 뉴에라랑 똑같습니다.
아, 진짜 옛날 모자 같네.
뉴에라처럼 사이즈가 있어요. 어. 근데 이제 요거 말고도 이렇게 조절하는 모자도 분명히 있기는 하다.
아, 이건 좀 요즘 거 같은데요?
사실 뉴에라도 fitted만 쓰진 않잖아.
네. 네.
스냅백이 사이즈를 다양하게 쓸 수 있게끔 한 사이즈를 one size로 만들어준 거잖아.
예.
그런 것처럼 생활화를 시키기 위해서 이런 제품들이 나온 건데, 원래 오리지널이라고 따지면은 fitted처럼 이렇게 뒤에가 막혀있다.
아,
그래서 얘네들 로고들은 정말 우리가 이제는 볼 수 없는 로고들이 사실 옛날, 정말 옛날에 리그의 로고들이기 때문에.
뭐 우리나라로 치면은 막 무슨 쌍방울 레이더스 그런 로고네.
그치? 그렇지.
예.
삼미 슈퍼스타 감사용 이벳필드에서 복각을 해서 만들어서 판매한 적이 있어.
예. 아,
그래서 그 슈퍼스타 감사용 영화에 나왔던 그 팀을 그대로 복각해서 판매를 한 적이 있다.
어, 어,
옛 것을 정확하게 복각하기 위한 그런 노력을 많이 하는 브랜드인데, 얘네들은 다 칠만 원, 팔만 원 뭐 요 정도 수준의 굉장히 고가 라인이긴 한데 충분한 가치가 있다라고 나는 느끼고, 얘네들 상당히 가격이 높다.
예. 예. 그쵸. 예. 아, 높다고요?
어, 너 얼마일 것 같아?
얼마? 진짜 높게 쳐서 오구?
많이 높게 쳤네? 사이야, 사이.
아, 사이요?
<laughs> 근데 사실 그냥 면볼캡인데 사만 이천 원에 만든다라는 게 어, 특징이 사실 없는 모자라고 난 생각하거든.
예. 그쵸. 전 진짜 좀 솔직하게 말해서 매력을 좀 못 느끼겠어요.
어. 이건 이제 캣볼님들께 명확하게 정확한 정보를 전달하기 위해서 그냥 마냥 나쁘다라기보다는 아쉽다, 이렇게 안에는 정말 옛날 이벳필드처럼 만들어줬어.
그쵸, 정보 전달을 하는데. 아,
쌍침 테이프도 이런 사틴 원단에다가 이 약간 모시 조직 같이 이 옛날 한복에서 보여주는 이런 느낌인데, 사실 옛날 모자들이 앞에 심지를 이렇게 쓴 것들이 꽤 있어.
예, 예, 예. 음,
그걸 그대로 만들어 준 건데 얘네들처럼.
음, 신경을 썼네, 그런 부분은.
어, 그러니까 디테일은 신경을 썼는데 아마 걱정을 했을 것 같아.
예.
요런 스타일은 너무 한정적이다.
한국에 아- 팔릴까?
어, 요거는 너무 스타일리시한 사람들만 쓰지 않을까?
어. 아.
조금 트렌드에 맞게끔 요즘 볼 캡이 가장 핫하니 볼 캡으로 만들어주자 라고 생각을 한 것 같고.
아, 근데 너무 이벳필드라는 그 브랜드에 대한 조금이라도 정보가 있거나 그 브랜드에 대한 상식이 조금이라도 있으면은 이게 이벳필드라고?
음, 음. 그치. 나는 솔직히 이거 엔비에이인 줄 알았거든.
이게 어떻게 이벳필드야? 예.
근데 얘네들은 또 그렇게 작업하지도 않았어. 보면 그냥 일반적인 볼 캡처럼 보이는데.
예. 모르겠어요. 저는 모자를 고를 때 가장 중요한 저의 기준, 핏이거든요. 옷도 뭐 오늘은 느낌에 따라서 슬림 핏을 입어보고 싶고, 오늘은 뭐 좀 힙합 핏을 입어보고 싶고, 모자도 기분에 따라서 내가 좀 이런 핏도 써보고 싶고 이런 핏도 써보고 싶고 그러잖아요.
음, 그렇지.
근데 이벳필드를 선택하는 이유는 뭉뚱그려지고 약간 이 헤리티지 감성에 이런 핏을 쓰고 싶어서 찾는 브랜드인데 그 감성이 없으니.
그지. 어, 그치. 전혀 없지 사실.
예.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뒤집어 까보기 전까진 모르는 건데 누가 이 모자 안을 뒤집어 까보느냐.
네. 그쵸.
사실 요렇게 만들어줬기 때문에 요게 느껴지는 것까지 와 디테일까지 라는 느낌인데, 요거는 겉은 그냥 일반 볼 캡인데 안에다가 헤리티지 감성을 더해줬다라는 거는 나는 반대로 간 게 아닌가.
나만 보죠, 나만. 예. 음. 음.
겉에를 표현을 해줬는데 안에가 표현이 안 됐으면 아 이것까지는 신경을 못 썼네 아쉽다 이거지만, 이걸 보고서 안을 보면은 어?
맞아. 응. <laughs>
왜 이렇게 돼? 왜냐면 이벳필드를 모르는 사람들은 충분히 그렇게 느낄 수 있거든.
예. 예.
오리지널 라인과 이제 라이센스 라인 두 개를 나누는 것만 보고 딱 느껴질 수 있는 건, 물론 모든 사람들이 지금 이 영상을 보면 느끼실 것 같긴 한데, 얘네들은 옆에 로고가 없어요.
예.
이렇게 이벳필드라고 자수를 쳐놨어.
아.
이벳필드 로고를.
왜냐면 그럴 필요가 없죠. 그냥 이거는 이렇게 핏만 봐도 이게 이벳필드인데.
이게 이벳필드야. 어, 이게 이벳필드인데 요거만 봐도 아 이건 국내에서 만들었구나.
예. 아.
그리고 홈페이지에서 봐도 Made in 유에스에이 하고서 그냥 성조기 모양이 딱 달려있는 모자들은 이벳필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벳필드 라인들에서 정말 리얼을 느끼고 감성을 그대로 자극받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로고가 없는 이벳필드를 구매하시면 되는데, 그렇게 좀 정리를 해볼 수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약간 여러분들이 이제 오해하지 않으셨으면 좋겠는 게, 우리나라 거는 다 별로고 뭐 미국 거는 다 짱이야 이런 마인드가 아니라, 이게 미국이 아니라 뭐 어느 나라에서 시작을 했든 일본이 됐든 중국이 됐든 우리가 알고 있는 이벳필드라는 그 originality가 있는데 그거를 한국의 라이센스를 따면서 어떻게 보면 그게 사라져 버렸으니까 우리가 기대하던 원래 이벳필드의 모습이 없는 거잖아요, 지금.
그지? 그렇지. 맞아.
그게 좀 아쉽다. 그걸 말씀드린 거죠.
그 라인을 명확하게 보여줬으면 좋겠어. 항상 라이센스 브랜드에서는 정말 오리지널스러운 라인은 그대로 존중을 해주고 그대로 가져다 주고, 어쩔 수 없이 장사를 위해서 혹은 트렌드를 위해서는 가지고 있는 색깔을 조금 버리고 트렌디하게 갈 수는 있으나 색깔을 최대한 그대로 고수를 하면서 트렌드를 입힐 수 있는 방법들을 모색하는 게 브랜드가 오래 갈 수 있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이제 이벳필드 같은 경우 사실 국내 라이센스 진행을 한 지 몇 해 되지 않았어.
네. 그쵸. 예. 캡플렉스. 아.
그래서 사실 반가운 것도 사실이야. 뉴에라가 국내에 들어와 있고 엠엘비도 들어와 있고 엔비에이도 들어와 있고 엔에프엘도 들어와 있어.
예. 예.
뭐가 들어와야 된다? 사실 없었어. 이벳필드가 또 이제 모자를 창조해내기, visibility하게 만들 수 있는 요소들이 많기 때문에 좀 이벳필드가 조금 더 잘해줘서 모자의 시장이 좀 파이가 커졌으면 좋겠다.
음.
이런 취지에서 이벳필드가 좀 더 잘 됐으면 하는 그런 바람을 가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제 이벳필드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요건 나중에 조금 더 얼굴이 이제 어울릴 만한 분들과 함께 <laughs> 너랑은 이제 요거 뽑았으니 다른 브랜드 또 뽑아야 될 거 아니야.
<laughs> 네, 저는 왜요? <laughs> 예. 아, 예, 예, 예.
나중에 얼굴형 컨텐츠를 한번 더 해보자고.
예, 예, 예.
어쨌든 오늘 여기까지 캡.
블랙.
<laughs> 뭐야?
예.